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사업 안내를 위해 제작된 동영상입니다. 지금부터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에 선정된 기업의 진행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선정된 기업은 십 일 이내에 관리기관장과 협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십 일을 넘기면 선정이 취소됩니다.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수출지원사업, 고부가가치 해외인증, 협약 등록 메뉴를 통해 협약서를 작성하고 공인인증서 확인을 거쳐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용 가능한 인증서는 범용인증서, 용도제한 인증서, 개인 범용인증서가 있으며 개인 범용인증서는 개인 사업자에 한하여 대표자의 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증서가 없는 경우에는 아래 링크를 참조하세요. 과제 수행 기간은 고부가가치 인증의 경우 이 년입니다. 기간 연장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리기관에 공문 제출 후 승인이 이루어지면 과제 수행 기간이 일 년 연장 가능합니다. 모든 변경 신청에는 별지 제삼 호 과제 내용 변경 요청 공문을 제출해야 합니다. 인증 명칭이나 품목의 변경에는 수출 대상국 변경, 바이어와의 협의 또는 기타 타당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 승인 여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증빙 서류로는 바이어 요청서, 수출 실적, 수출 계약서 등을 첨부해 관리기관의 공문으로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변경 시 정부 출연금은 변경 전 금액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컨설팅 기관 변경 또는 컨설팅 계약을 해지하려면 변경 사유와 함께 새로운 컨설팅 기관과의 계약서를 첨부해 관리기관에 공문으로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단, 계약 해지 시 공문만 제출하며 계약서에는 반드시 담당 컨설턴트를 명시해야 합니다. 상호 변경, 대표자 변경, 인수합병, 양도 양수 때문에 변경된 내용을 신고하는 경우 법인 사업자는 말소사항과 변경사항이 명시된 법인 등기부 등본을, 개인 사업자는 변경 전후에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첨부해 공문으로 변경 신고해야 합니다. 참여기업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단, 기업의 양도, 인수합병이 발생해 그 기업을 양수받은 자 또는 합병에 의해 설립된 기업은 관리기관장의 승인을 얻어 과제를 승계할 수 있습니다. 협약기간을 연장하는 경우 시험 또는 인증기관의 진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접수증이나 계약서, 완료 예정일을 확인할 수 있는 문서 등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관리기관의 승인 후 최장 일 년 연장 가능합니다. 그 외의 경우에도 변경해야 할 내용을 증빙할 수 있는 입증 서류를 첨부해 관리기관에 승인 요청하면 됩니다.
협약 해지에 해당하는 경우엔 참여기업이 부도가 나거나 폐업한 경우, 참여기업이 인증사업 과제 수행을 임의로 포기하는 경우, 협약기간 내에 과제 수행을 완료하지 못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착수보고서나 중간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추진 중인 과제 목표가 다른 사업 용역의 수행으로 사실상 성취되어 과제 수행을 계속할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 기타 중대한 사유로 인해 과제 수행이 불가능하거나 불필요하다고 중소기업청장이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참여기업은 협약 체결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시험 인증 착수 보고서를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수출지원사업, 고부가가치 해외 인증, 착수보고 메뉴를 통해 온라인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첨부 서류로는 시험 인증기관의 접수증 또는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십이 개월이 지난 시점까지 인증 획득이 진행 중인 기업은 일 개월 이내에, 즉 협약일로부터 십삼 개월 이내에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수출지원사업, 고부가가치 해외 인증, 중간보고 메뉴를 통해 온라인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여 중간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첨부 서류는 시험 인증 획득 진행 현황에 따른 증빙 서류로 인증비용, 시험비용, 컨설팅 비용에 대한 인보이스, 참여기업의 출금통장 거래내역 사본 등이 필요합니다. 착수보고 제출기한 이전에 이미 인증이 완료되어서 완료보고를 작성할 경우 착수보고서나 중간보고서를 완료보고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착수 및 중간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협약된 과제는 해지되며 삼 개월의 사업 참여 제한이 있습니다. 참여기업은 인증사업을 수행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하면 즉시 관리기관장에게 포기 통보를 해야 합니다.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로그인 후 수출지원사업, 고부가가치 해외 인증, 인증신청 메뉴에 포기신청 메뉴를 선택해 포기 사유를 작성한 후 공인인증서를 통하여 온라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참여기업이 인증사업 과제를 완료하면 인증 완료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로그인 후 수출지원사업, 고부가가치 해외 인증, 완료보고서 작성 메뉴를 통해 완료보고 작성 후 획득한 인증서 사본 및 구비서류와 함께 관리기관에 완료보고를 해야 합니다. 단, 과제 수행 기간 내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업비 정산 및 지급은 사업 운영 지침에 따라 인증비, 시험비, 공장심사비, 컨설팅 비용 등을 지원합니다.
완료 보고 시 완료 보고서, 성과 보고서와 함께 증빙 자료로서 첫째, 인증서 사본, 둘째, 시험 성적서, 셋째, 공장심사 보고서 등이 있으며 각 첨부 서류의 사본에는 반드시 원본 대조필과 직인이 날인되어야 합니다. 제출 서류의 매수가 많은 경우에는 각 증빙 서류의 앞 다섯 장과 뒤 다섯 장만 날인하여 송부하면 되며 모든 서류는 과제 수행 마감일 우편 소인분까지만 인정합니다. 인증 획득에 필요한 필수 비용은 참여기업의 통장에서 출금되어야 하며 각각의 비용에 대한 출금 통장 거래 내역 사본 및 인보이스를 제출해야 합니다. 송금 자료는 법적 효력이 있는 자료를 첨부해야 하며 거래 참고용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보이스는 식별이 용이하도록 각 항목별 상세 견적을 첨부해야 하며 필수 비용 이외 공증비, 사후심사비, 번역비, 운송비, 검교정비, 통역비, 규격 구매비, 재료비, 샘플 제작비 등은 인정이 불가하며 부가세 및 세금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컨설팅 비용은 중기청에 등록된 컨설팅 기관의 비용만 인정이 되며 해외 컨설팅 기관의 비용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최근 십이 개월 이내 획득한 인증에 대해 협약을 체결한 경우에도 협약의 기준으로 삼십 일 이내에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완료보고서를 작성한 후 출력해 첨부 서류와 함께 관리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두 개의 인증을 협약한 경우에는 과제 수행이 모두 완료된 후 완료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단, 일반 규격 인증과 고부가가치 인증을 별도로 신청한 경우엔 한 개의 인증이 완료된 후에도 완료보고서를 해당 관리기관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정부 출연금은 한도 기준 및 매출 규모 구분에 따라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비율을 적용해 소요 비용을 산정합니다. 이때 지급되는 금액은 산정된 금액과 정부 출연금 한도 금액을 비교해 적은 금액을 지원합니다. 참여기업이 완료 보고를 마치면 협약 체결 당시 지급 기준에 따라 선지급금을 제외한 정부 출연금을 일괄 지급합니다. 인증 획득 후 완료 보고 제출 시 실제 소요 비용이 삼천만 원 미만일 경우 일반 인증의 지급 기준에 준하여 지급합니다. 관리기관은 인증서 사실 확인을 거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완료보고서 제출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출연금을 지급합니다. 허위보고나 관련 문서의 위변조로 출연금을 부당하게 지급받았을 경우 정부 출연금은 환수됩니다. 환수 통보를 받은 참여기업은 통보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관리기관에 출연금을 반납해야 합니다. 참여기업이 협약 후 과제 수행을 정상적으로 추진하지 않거나 무단 포기하여 협약이 해약되는 경우 해약 승인일을 기준으로 참여 제한 조치하고 지급된 정부 출연금은 회수합니다.
다음은 사업 참여 제한 기준입니다. 과제 수행 포기를 신청한 경우와 특별한 사유 없이 착수 또는 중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는 삼 개월간 제한을 받게 됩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협약을 체결하지 않는 경우와 사업 운영 지침을 위반한 경우에는 육 개월간 제한을 받게 됩니다. 중소기업청과 관리기관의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하거나 현장 확인을 거부, 기피 또는 방해하는 경우와 무단으로 과제 수행을 포기하는 등 과제를 정상적으로 추진하지 못하여 관리기관에 의해 협약이 해약된 경우에는 십이 개월간 제한을 받게 됩니다. 정부 출연금을 부정한 방법으로 지급받거나 목적 외 사용한 경우와 인증서, 관련 문서의 위변조 및 허위 제출한 경우에도 이십사 개월간 제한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연금 정산 과정에서 선지급금과 차액 발생 시 그 환급 요구에 불응하는 경우에는 영구 제한을 받게 됩니다. 사업 참여에 감사드리며 성공적인 해외 규격 인증 획득을 통해 세계 속의 초일류 기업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